이번에 6과 문법 중에 두 번째 거 so하고 that을 공부할 거야. So that은 일단 첫 번째 해석 방식을 보면, 자, 얘를 너무 물결해서 땡땡땡땡 하다 이렇게 쓰이죠. 자, 두 번째 좀 더 분석을 해보면 이게 뭐 문장이 나올 거란 말이야. So 다음에 이렇게 뭐가 나오고 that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so하고 that 사이에 들어가는 거는 뭐가 들어간다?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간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 두 번째는 이 that은 접속사다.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문장은 어떤 문장이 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됐나? 그러면 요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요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 그러면 세 번째. 아니, 언제 형용사를 쓰냐는 거야. 언제 형용사를 쓰고, 오케이? 언제 부사를 쓰느냐. 문제가 되겠지, 그지? 자, 기본은 해석으로 푸는 거야. 자, 형용사 해석은 어떻게 돼? 뭐뭐한으로 해석이 되면 형용사를 고르는 거고, 뭐뭐하게로 해석이 되면 부사를 고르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기본이 아니라 예외 상황이 있어. 예외 상황. 오케이? 자, 예외 상황은 되게 많지만 여기선 중요한 건 요 동사. 자, 여기서 so 다음에 여기 반드시 형용사만 쓰게 되는 경우야. 여기가 무조건 형용사로 쓰이는 거. 무조건. 오케이? 그거는 누가 결정한다? 요 동사가 결정하고, 오케이? 이 동사가 첫 번째 be동사, be동사류. 세 개밖에 안 쓸 거야. be동사나 become 동사나 get이란 동사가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 쓰는 거야. 두 번째. 감각동사. 우리 감각동사 아까 보였지? 그건 아까 지각동사였고, 아까 뭐였었어? Feel, smell, taste, look, sound가 있었지? 요거 때문에 중요하다고 했죠. 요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나오면 이 자리에 무조건 형용사 쓴다. 그 밖에도 되게 많지만 일단 두 가지만 봅시다. 그렇지? 만약에 이 이상 나오면, 이 이상 뭐가 더 나오면 선생님이 더 설명해 줄게. 그렇지?
자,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하거든. 일단 네 번째가 있어, 이제 네 번째. 네 번째까지 쓰고. 자, 변환이 가능해. 자, 그럼 주어, 동사 다음에 so 다음에 여기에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동사, 뿅뿅뿅뿅 있으면, 오케이? 조건이 중요해, 조건이. 얘랑 얘랑 같아. 얘랑 얘가 같을 때, 다를 때가 있거든? 다를 때는 나중에 할게. 같을 때는 같고, 여기가 can't로 쓰여 있으면 다시 뭐라고? So that can't로 되어 있으면 얘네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면 주어 동사를 쓰고 to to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봐봐. 녹색 칠, 박스 칠할게. So는 to가 되고, 오케이? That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얘가 to가 되는 거야. 그래서 so that cannot은 too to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예문 한번 볼게. 이거 볼게. Cannot이 없네. 자, I was so busy that I couldn't sleep. 이렇게 썼다 쳐봐. 그럼 나는 너무 바빠서 잘 수 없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아, so that cannot이 있네, 그지? 그럼 어떻게 된다고? 자, 녹색으로 써볼게. I was so that cannot은 뭐라고? Too to로 바꿔 쓸 수 있어. Too busy. 그 다음에 이만큼이 다 날아가서 to sleep. 중요한 건 뭐야? 여긴 not이 있는데 여기 not을 안 써도 할 수 없다는 뜻이 되는 거야. 얘는 해석이 나는 너무 바빠서 잘 수 없어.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신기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플리 너무 어려웠어? <clears throat> 한번 보면은 Icarus was so excited that he forget. 자, he forget his father's warning. 그러니까 자, 얘는 캔낫이 없으니까 too to로는 못 바꾸지만 해석을 해보면 이카루스는 너무 흥분해서 그는 아버지의 경고를 잊었다. 그럼 보면 <clears throat> 체크해야 되는 게 있어, 주영아. 체크. 뭘 체크해야 되냐면 제일 첫 번째, 여기가 과거 동사지. 그지? 그럼 여기도 뭘 해줘야 돼? 과거 동사로 맞춰줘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뭐로 쓰여 있는 거야? 과거 분사로 쓰여 있지?
Be동사 아까 뭐라고 했어? Be동사면 가운데 뭘 쓴다? 무조건 형용사 쓴다고 했지. Excite가 흥분한 이라는 형용사야. 이것도 체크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자리에 어떻게 쓰면 안 돼? Excitedly 뭐 이딴 식으로 쓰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이것도 보자. I was so hungry that I ate. 동사 체크. 아, 둘 다 과거 동사. 그지? Be동사 다음에 뭐? hungry, 배고픈이라는 형용사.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면 되겠다. 자, 그럼 밑에 거 한번 예문 볼게요. I was so busy that I couldn't go shopping. 자, 얘는 뭐야? So that이 나왔어. 난 너무나 바빠서 나는 쇼핑을 갈 수가 없어. 여기가 과거 시제, 여기도 couldn't go 과거 시제. 됐니? 얘는 so that cannot이니까 too to로 바꿔 쓸 수 있는 건데 그건 좀 이따 볼게 뒤에. Robert ran so fast that I could win the race. 자, 봐. 여기도 과거 동사, 과거 동사. 근데 이 fast는 이거 be동사 아니지? 감각동사 아니지? 얘는 이 fast는 빠르게라고 쓰인 부사야. 오케이? 이런 말 없어, 주영아. Fastly란 말이 없어. 오케이? Fast는 형용사로 빠른이란 뜻과 부사로 빠르게란 뜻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뭐 고를 건 문제가 없는데 바꿀 게 없으니까 적어도 얘가 부사라고 쓰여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안 그러면 이런 걸 고를 수 있다는 거야. 알지? 자, 밑에 거 볼게. 자, 이번에는 그 아까 말했던 so that cannot은 too to랑 같다를 공부할 건데, 자, so that 주어 cannot은 뭐로 바꿔 쓸 수 있다고? 자, 안 써 있지만 어떻게 to 요만큼을 to로 바꿔 쓸 수 있다. 볼게. The boy is so young that he can't understand the movie. 이렇게 됐지? So that cannot. 체크 포인트 뭐라고? 여기는 the boy하고 he가 같다는 걸 반드시 확인해야 돼. 다르면 절대 못 쓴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 소년은 너무나 어려서 그는 영화를 이해할 수 없어. <clears throat> 뭐 해야 돼? 여기 무슨 시제? 현재. 그래서 여기도 뭐 했어요? couldn't가 아니라 현재. 체크 포인트. 두 번째, <clears throat> be동사니까 young은 뜻이 뭐야? 어린이란 형용사야.
체크할 게 되게 많은 거야, 그지? 그래서 어떻게 써? Too, to. So는 to로 바꾸고 that he can't까지는 다 to로 썼지. 그래서 뒤에 요만큼 그냥 그대로 쓴 거야. 됐니? 보면 별게 없는데 따지기 시작하면 시험 문제 여러 개를 물어볼 수 있는 시험 유형이지. 됐나요? 자, 여기까지 됐잖아, 그지? 자, 그러면 뭘 공부할 거냐, 준영아. 잘 봐요. 잘 봐요. 자, 아까 4번 했던 거를 조금 더 심화 있게 공부할 건데, 잘 봐요. <clears throat> 자, 4번의 심화, 5번. 아까 뭐랬냐면, 주어 동사, so 다음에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쓰고, that, 주어 동사, 뿅뿅뿅뿅 이렇게, 아니, can't를 쓰게 되면, too to를 쓸 수 있다고 했잖아. 아까는 같았잖아, 주어가, 그지? 이번엔 요 주어랑 요 주어랑 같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쓸 거냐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써볼게. 자, 주어 쓰고 동사 쓰고 그 다음에 so, that 똑같아. 여기다가 to를 씁니다. 오케이? 색깔을 바꿀게. 노란색으로. To 써요. 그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또 쓰지. 그 다음에 얘가 to로 바뀌는 건데 주어가 다르잖아, 그지? 그럴 땐 어떻게 쓰냐? 일단 요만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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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쓰냐면 to 동사 원형으로 쓰는데 요 주어가 다를 경우에는 여기다가 어떻게 쓴다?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써준다. 다를 때만. 예문 한번 볼게. 예문. 자, 난 저건 싫어. 내가 이거 이렇게 할게. 자, the problem is so difficult that I can't solve it. 이렇게 되는데 이게 심화가 되면 되게 심화가 어렵거든? 근데 하필이면 또 어려운 예문을 썼어. 주영아. 미안. 자, 쓰면 <clears throat> 일단 요 주어랑 요 주어랑 요 주어가 다르지? 확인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됐어? The problem is too difficult 이게 쓴 다음에 얘를 어떻게 쓴다고? For 플러스 목적어 for me 이렇게 쓰고 나머지는 그냥 어떻게 쓰면 돼? To solve 이렇게 쓰면 되는데, 아니, 근데 하필이면 어려운 걸 써가지고 얘랑 얘랑 같잖아, 그지? 지금 solve 다음에 it을 써야 되는데 얘랑 주어랑 같지? 그러면 안 써. 이건 너무 어려운 거야. 이거 한참 설명해야 되거든? 근데 하필이면 어려운 문장을 썼어. 미안해. 요거는 이제 안 나올 거야. 요거는 이거 물어보면 너무 어렵고 일단 주어가 다를 때는 for로 쓴다는 것만 기억하자. 그렇지? 오케이. 필지. 하필이면 이렇게 어려운. 자, 근데 it was so hot. 얘는 뭐 해석할 필요 없지. so가 나왔으니까 뭘 써달라는 얘기야? That 써달라는 얘기지. So that. 자, Kate. 이번엔 that 써 있으니까 Kate was so tired that she fell asleep right away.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So busy, so busy. 너무나 바빠서 봤더니 콘서트에 갈 수 없다. 이게 어려운 거야. 뭘 써야 돼? Can't를 써줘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나는 너무 아파서 오늘 공부할 수 없다. 이거 써봐. 영작. 보면은 제일 중요한 건, 주영아 봐봐. 나는 너무 아파서 오늘 공부를 할 수 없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너무랑 아파서 너무랑 할 수 없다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파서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파서. 그러면 쓰면 I am 너무 so 아픈 sick that 이렇게만 써놓으면 이제 거의 다 쓴 거지. 오케이? 그래서 나는 I can't study 이렇게만 써놓으면 이제 다 쓴 겁니다. 그래서 뭐 today는 여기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됐나? 자, 여기까지. 좋았어. 자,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숙제로 한번 해보시고. 자, 우리 same story, different painting 같이 갑시다. <clears throat>